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5월 6일 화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시편 119편 81절로 96절입니다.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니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아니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니이다. 내가 연기 속에 가죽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나이까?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시리이까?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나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하니이다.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주의 법도들을 버리지 아니하였사오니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의 교훈들을 내가 지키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 천지가 주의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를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만을 찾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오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으니이다. 아멘. 네, 오늘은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게 하소서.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게 하소서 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앞선 본문을 통해 이 시인이 문제 해결의 출발점으로 바탕으로 여기고 붙들고 삼은 것이 주님의 말씀, 주의 법이라는 고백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이어진 오늘 본문을 통해서는 주의 법 또는 주의 말씀은 문제 해결의 출발점이자 바탕일 뿐만 아니라 문제 해결의 과정이나 문제 해결을 끝맺는 문제 해결의 전부, 모든 것이라는 고백을 듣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들었습니다. 즉 문제 해결의 시작이자 과정이자 끝도 이 시인은 자신이 주의 법도를 붙들고 또 지키려 하고 또 주께 간구하여 주의 법도를 지키기를 더 열심히 할 테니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그것밖에는 환경적으로나 상황적으로 없기에 더 이상의 최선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그것밖에 없다고 확신하기에 또 그것이 최선이기에 비교하더라도 주의 말씀을 기억하고 생각하고 붙들고 지키려 하오니 상황은 더 악하고 악해진 것 같고 이 상황이 지속된다면 자기는 여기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고 사라질고 멸망당할 것 같음에도 지금까지도 주의 말씀과 주의 법도를 바라보고 지키고 사모한 것처럼 그럼에도 상황이 더 악화된 것처럼 보이고 실제로 그렇게 되어 곧 자기가 원수들에 의해 멸망받을 것 같지만 그러니까 주의 법은 아무것도 아니라가 아니라 더욱 주의 법을 지키려 한다. 왜? 그것이 구원의 소망이라는 것을 알기에. 현실적으로 그러한 것들이 피곤한 것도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더욱 있는 힘을 다해 주의 말씀을 사랑하고 주의 법도를 지키려 하는 것은 구원이 거기에서 난다고 믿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렇게 하겠다고 고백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인이 알려주는 것은, 이 시인의 고백은 문제 해결의 출발점도 주의 법도와 주의 말씀인 것처럼 주의 법과 말씀이 우리 앞에 놓여진 문제를 해결하는 바탕인 것처럼 그 과정 속에서도 주의 말씀보다 최선인 문제 해결의 방편은 없다. 그래서 과정도 주의 말씀, 주의 법도, 구원에 이르는 그 끝도 완성도 주의 법과 주의 말씀을 인하는 것이죠. 그래서 끝까지 더욱 상황이 어떻게 변하든지 간에 이 문제를 극복하고 해결하는 그 과정의 전부는 주의 법을, 주의 말씀을 자기가 더욱 붙들고 사랑 또 지키겠다는 것으로 고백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인간인데 주의 법을 즐거워하고 주의 말씀을 지키면 상황이 좋아지고 이래야 힘이 나고 또 더 지킬 맛도 나고 이런 게 당연한 건데 사실은 그 과정 속에서 그렇지 못했거든요. 더 힘겨운 상황을 맞이하고 그랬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육신적으로 피곤했지만 그래서 주의 말씀을 붙들고 바라보는 것도 그 영향을 받지만 그럼에도 이 시인의 믿음은 그건 그거고 진리는 주의 말씀과 주의 법도를 붙듦으로써 구원에 이르고 하나님의 살게 하시는 은혜를 받을 수 있다. 왜? 구원은 하나님께로 나는 거니까. 자기 자신에게서 나누거나 다른 곳에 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주의 말씀을 더욱 의지하고 붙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힘이 빠지고 그렇게 하던 것도 의욕도 떨어지는데. 근데 놀라운 사실은 시인이 이룰 수 있었던 것은 시인에게 주의 말씀과 주의 법도는 자신의 즐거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갑자기 안 즐겁다가 즐거워해야겠다가 아니라 그가 끝까지 이룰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인생에서 주의 말씀을 지키는 것, 주의 법도를 깨닫고 지키고 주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자기 인생에 또한 즐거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즐겁기 때문에 어려움 속에서도 야, 나는 피곤하고 야, 세상에 소망도 없다. 나는 무슨 낙으로 사냐? 그런 환경, 그런 어려움이 와도 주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 수 있었던 것 중에 하나는 그 자체가 의무라든가 선택의 여지가 없는 어떤 행위일 뿐만 아니라 주의 법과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지키는 것이 이 시인에게는 즐거움이었다는 것이죠. 즐거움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끝까지 주의 말씀을 붙들고 그로 인하여 결국에는 하나님의 구원과 생명과 이런 손길을 받게 되었고 자기를 멸하려 했던 원수들이 오히려 멸망당하는 이러한 것들을 이룰 수가 있었다는 거죠. 이런 고백을 보면서 우리도 시인처럼 고난 중에도 멸망치 않고 견딜 수 있게 해주는 비밀이 뭐냐? 스타트 지점에서만 주의 법과 주의 말씀 붙드는 게 아니라 그 과정 속에서 어느 정도만 붙드는 게 아니라 끝까지 그럴 수 있는 것은 즐거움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결론은 주의 법을 우리도 즐거워하는 자 되게 해달라. 그러면 우리도 시인처럼 어려운 지점이 있고 피곤해도 고난 중에도 그 때문에 멸망치 않고 끝까지 주의 말씀을 붙들고 지키고 견딜 수 있게 만들어줄 거니까. 즐거운 거니까. 상황은 즐거움을 주거나 희망을 주는 거지 다 사라져도 주의 말씀을 붙들고 지키고 뜻을 헤아리고 하는 것은 즐거운 일이니까 끝까지 그럴 수 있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어떤 문제, 어떤 고난이 와도 주의 말씀을 묵상함이, 주의 법을 지키려 함이 단순한 의무나 책임이 아니라 즐거움이 된다면 능히 끝까지 주의 법을 붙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한 하나님의 구원 누릴 수 있는 인생 될 줄 믿습니다. 이 시인은 그 비결을 자신이 주의 법이 자신의 즐거움이 되었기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에게도 꼭 이 수준까지 가십시다. 주의 말씀과 주의 법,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과 이 성경 말씀을 묵상하고 뜻을 헤아려 지킴이 우리 모두의 즐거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교훈 꼭 받아주시고 또 믿음으로 아멘할 때 우리에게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